영어에는 임밍아웃 같은 익살스러운 표현은 없고 그냥 formal하게 pregnancy announcement나 birth announcement라고 합니다. 유난스럽게 임신 중에 성별을 공개하는 파티를 여는 커플도 있는데 이런 파티를 gender reveal party 또는 baby reveal party라고 합니다. 이 파티 핵심 소품인 핑크나 파란색 케이크는 당연히 gender reveal cake라고 부릅니다. 태아 성별을 굳이 미리 알려고 하지 않는 커플의 선택은 green gender reveal이라고 부릅니다. 문제의 세 보기 모두 임신과 관련이 있습니다. In the family way, have bun in the oven, in the pudding club 모두 임신했다는 뜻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표현은 bun in the oven입니다. 인스타그램에 오븐 속에 아무 빵이나 하나 집어넣고 별말 없이 bun in the oven이라고 써서 업로드하면 임신 축하한다는 글이 잔뜩 올라옵니다. In the Pudding Club은 영국에서 한때 유행하던 표현입니다. 감사합니다.